안녕하세요. 쿼리 좀 짜는 누나입니다. 오늘은 많은 초보자분들이 어려워하시는 Connect By에 대해서 간단하게 알아볼게요. 경력자분들 중에서도 Connect By가 조금 사용할 때마다 헷갈린다 하시는 분들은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Connect By는 보통 계층형 구조를 나타낼 때 많이 쓰이게 되는데요. 보통 대메뉴, 중메뉴, 소메뉴 형태로 구성된 메뉴 트리 아니면 회사의 조직도를 나타낼 때 많이 활용됩니다. 이번 예제에서는 온라인 서점의 메뉴 구조를 출력하는 쿼리를 짜보겠습니다. 대메뉴로 도서가 있고요. 그 밑에 하위 메뉴들이 있습니다. 그럼 여기에서 도서에 해당하는 메뉴들을 계층 구조로 보고 싶다면 어떻게 쿼리를 구성해야 할까요? 머릿속에 정확히 떠오르시는 분들은 더 이상 영상 보지 않으셔도 돼요. 안 떠오르시는 분들만 지금부터 주목하세요. 앞에 있었던 메뉴 데이터는 실제 테이블에는 이렇게 데이터가 들어가 있어요. 메뉴 아이디는 말 그대로 메뉴에 대한 유일한 키예요. 여기 메뉴 아이디가 보이시죠? Parent 메뉴 아이디는 부모, 즉 그 메뉴가 속한 상위 메뉴의 메뉴 아이디를 의미해요. 그리고 오른쪽에는 실제로 계층 구조를 출력할 수 있는 connect by 구문을 이렇게 기술을 해 놓았고요. 일단 쿼리에서 먼저 볼 것은 start with 절이에요. 여기 start with 절 보시면 이 start with 절은 내가 보고 싶은 계층 구조의 시작 지점을 정하는 구문입니다. 우리는 메뉴 name이 도서라는 메뉴의 계층 구조를 먼저 확인을 하고 싶으니까 메뉴 name은 도서라는 조건을 부여를 했어요. 그런데 이런 경우가 있잖아요. 만약에 특정한 대메뉴가 아니라 이 테이블에 있는 모든 데이터의 계층형 구조를 확인을 하고 싶다. 그러면 보통 parent 메뉴 ID, 여기 있는 parent 메뉴 ID가 없다면 이거는 최상위 데이터라는 의미겠죠. 그러니까 parent name이 없는 것, 그걸 먼저 조건으로 주면 돼요. 어떤 식으로 하냐면 이렇게 start with parent menu ID is null 이라는 조건을 주면 원하는 결과가 출력이 되겠죠. 자, 그러면 connect by 구문에서 데이터가 출력이 되는 순서를 한번 확인을 해보겠습니다. 일단 방금 말씀을 드렸듯이 start with 절에 의해서 최상위 메뉴인 도서가 출력이 됩니다. 자, 이렇게 도서가 먼저 출력이 됐죠. 그 다음에 두 번째 행은 connect by 구문에 있는 조건을 따르는데요. Connect by 구문 보이시나요? Connect by 구문에 prior라는 게 보이실 거예요. Prior는 이전에 라는 의미예요. 이전 결과의 메뉴 아이디가 parent 메뉴 아이디랑 같은 행을 찾습니다. 자, 여기 이전 행의 메뉴 아이디와 parent 메뉴 아이디가 같은 걸 찾는데 그게 바로 이렇게 두 개가 되겠죠?
그럼 여기서 중요한 거. 국내 도서랑 외국 도서가 출력이 될 거예요. 그런데 국내 도서 다음에 바로 외국 도서가 출력이 되는 게 아니고 먼저 국내 도서가 출력이 된 다음에 국내 도서의 메뉴 아이디를 가지고 일치하는 parent 메뉴 아이디를 찾는 거예요. 그러면 이렇게 두 개가 나와요. 경제, 경영, 정치, 사회 이렇게 두 개가 나오는데 그럼 또다시 경제, 경영을 먼저 출력하고 그 다음에 이 경제, 경영의 메뉴 아이디랑 parent 메뉴 아이디가 같은 걸 찾는데 혹시 같은 게 보이시나요? 저는 안 보여요. 안 보이시죠? 그러면 여기에서 일단 추적을 멈추고 그 다음에 출력하려고 했었던 정치사회를 출력을 하게 됩니다. 정치사회의 하위 메뉴를 출력하려고 하니까 찾아보니까 없죠. 그러니까 원래 출력하려고 했었던, 그 다음으로 출력하려고 했었던, 다시 올라가서 다시 출력하려고 했었던 외국 도서를 출력을 하게 됩니다. 이런 식으로 그 메뉴 아이디가 parent 메뉴 아이디랑 일치하는 게 없다면 하위 메뉴 추적을 그만하고 다시 올라가는 거예요. 다시 올라가서 출력을 하는 거를 반복합니다. 이전 메뉴 아이디랑 parent 메뉴 아이디가 일치하는 데이터가 없을 때까지 추적을 하고 없으면 종료되죠. 그러면 결과가 이렇게 나타납니다. 자, 계층형 구조로 보기 좋게 출력이 됐죠. 이렇게 설명을 들으니까 훨씬 쉽게 느껴지지 않으세요? 사실 prior의 의미를 이해하시면 connect by는 다 안 거나 마찬가지예요. 그리고 여기 보시면 query 중에 레벨이라는 키워드가 있는데요. 이 레벨 키워드를 이용을 하면 더 보기 쉽게 출력을 할 수가 있습니다. 다음 영상에서는 레벨이나 connect by isref, where절이 추가될 때, prior 조건이 더 있을 때 등등에 대한 소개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